미스용, 당신의 아름다움에 반했소. 이 반지를 줄 테니 나와 결혼해 주겠소.
아니 그깟 반지로 나를 꼬시려고 한단 말이야? 절대 안 되지. 보석 정도는 가지고 와야지. 안 돼, 이건 안 돼.
이 반지가 어떻단 말이오? 그러면 무슨 보석을 줘야 나와 결혼해 주겠소?
아니, 루비, 다이아몬드 이 정도는 가지고 와야 내가 좀 생각이 바뀔 것 같은데?
루비? 루비를 어디서 구하지? 루비! 루비! 안녕하세요. 돌아온 호기심 천국의 호기심 헝이에요. 제가 결혼하려면 루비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루비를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YongDal님 도와주세요.
빠밤! 빠밤! 아, 왔습니다. 예.
아, 야, 가발이 너무 잘 어울려요.
오! 이거 다시는 안 한다 내가 이거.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엄태경님을 도와서 루비 만들기 한번 해볼 건데요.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 루비는 보석이잖아요.
네,
보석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다이아몬드 아시죠?
네.
다이아몬드랑 연필심, 흑연은 똑같은 탄소예요.
응.
화학 구조가 다른 것 뿐이거든요.
네.
루비도 사실은 알루미늄이에요.
루비가 알루미늄이라고요?
네, 알루미늄이에요. 산화 알루미늄이다. Al2O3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과 크롬이라는 거를 살짝 넣어요.
응.
한 1% 정도만 넣고 온도를 한 2000도 정도 가해주면은 루비가 됩니다.
네.
바로 해보죠, 바로.
네, 잠깐만 이거 들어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자, 바로 해보시죠. 갑시다.
갑시다. <laughs> 제가 이제 루비를 만들어 볼 건데 네. 일단 이 친구가 바로 산화 크롬이라는 녀석입니다.
이건 어떤 녀석인가요?
잘 몰라요, 저도 사실. 루비 만들 때 필요한 <laughs> 녀석이라고 해요. 초록색이에요. 좀 약간 네, 특이하게 생겼어요.
특이해요, 색깔이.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산화 알루미늄. 우리 알루미늄은 좀 많이 들어봤잖아요.
제가 알던 그 알루미늄이 아닌데요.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는데요.
네, 분말 가루로 가지고 왔습니다. 가루여야 되거든요, 알루미늄을. 그래서 얘네 둘을 99대 1로 섞어야 됩니다. 산화 알루미늄에서 빨간색을 내는 게 바로 크롬이에요. 제 기억으로는 철이나 티타늄으로 넣으면은 사파이어가 됩니다.
루비도 만들 수 있고 조금 변형을 하면 사파이어도 만들 수 있고.
그쵸?
이게 보석 덩어리네요, 이게.
그쵸? 이거 만들어서 저 부자 되려고요.
아, <laughs> 비싼가요?
<laughs> 부자! 얘 한 3만 원밖에 안 하고요. 얘도 한 3만 원밖에 안 합니다.
6만 원으로 그러면 사파이어도 만들고 루비도 만들고.
루비도 만드는 거죠. 정확히 1800년도 초반에 인공 루비를 처음 합성한 분이 계세요. 생각보다 오래전에 이런 보석 합성이 이루어졌던 건데 그때는 크롬이랑 알루미늄, 칼륨 그거를 이용해서 처음에 합성이 시도했었고 오늘은 정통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성공하면 우리 부자 되는 거예요.
이거 되면 저 바로 금은방 달려갑니다. 천연 루비 같은 경우는 사실 비싸요. 요만한 게 150만 원 이러더라고요.
조그마한 거 하나가.
근데 저희가 이번에 요만한 거 만들게 아니라 요만한 거 만들 거거든요, 이번에.
네. 저는 딱 하나 걱정되는 게 있어요. 진짜 루비 만드는 게 성공하면 YongDal님하고 결혼하게 되면 어떡해요. 아, 진짜.
네? <laughs> 일단은 그래서 만들어 봅시다.
<laughs> 네.
제가 아까 전에 비율을 말씀드렸는데 99대 1입니다.
네.
이번에 그릇에다 담아서 할 건데 그릇 크기가 꽤 크거든요.
네.
몇 그램을 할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좀 담아볼까요?
지금 8g 들어갔어요. 7g.
이렇게 보면 그냥 소금 같아요.
와, 근데 1g 넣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77g, 92g, 96g, 97, 98, 99!
98, 99, 99, 오케이.
요거는 1g을 넣는다는 거죠?
그쵸, 1g만 넣으면 됩니다. 와, 1g 쉽지 않겠는데요?
자, 99.
아, 됐습니다. 이제 이 친구를 섞어줘야 돼요.
섞어요.
섞어주시죠. 네.
아이스크림 녹은 거를 섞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가루들이.
마약 제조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애들이 보는 방송이었지?
지금 이거는 에메랄드 색깔이잖아요. 근데 루비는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이 어떻게 나와요?
그게 바로 화학의 매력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부어줄게요.
뭘로 2000도씨까지 만들죠? 우리 가스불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여기 또 계시죠? 오늘 미래전공 용접소 사장님께서
와, 2000도씨까지 끓여야 된다고 하는데
LPG하고 산소를 혼합해서 토치가 있어요. 공업용 토치.
공업용 토치로요?
예, 그걸로 지금 가열할 거예요.
저희 또 실험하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여기 안전장비 착용을 하고 갑시다. 네. 비엔나 소시지 같아.
<laughs> 약간 소세지 같긴 해.
그쵸? 비엔나 소시지 같지?
<laughs> 아, 케첩 바르고 싶네.
쉽지 않네요, 유튜브. <laughs> 사장님 나이스!
<laughs> 자,
오! 오! 자, 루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들겠습니다.
오!
오! 안전모도 쓰시고.
네. 진짜 초록색에서 빨간색 되는 게 좀 상상이 안 되네.
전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초록색이었는데 빨간색이 되지?
네, 저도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얼마나 가열을 해야 되는 걸까요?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네. 이제 크롬이 1800도에서 녹습니다.
네. 1800도요?
그래서 알루미늄은 그거보단 낮아요.
알루미늄은요?
새로운 뭔가 화합물을 만들려면 녹아야겠죠.
녹으면서 서로 이렇게 엉키는 거예요?
그쵸. 이제 저희 둘처럼 이렇게.
산화크롬.
저는 산화 알루미늄.
네, 산화크롬이 먼저 녹습니다. 1800도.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제가 녹았어요. 이렇게 하나가 돼서 이렇게, 예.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루비가, 네, 근데 그만할까요?
이렇게 해서 루비가 탄생이 됩니다. 아, 네.
아, 네. 아직은 여러분 색깔이 안 보여요. 아직은 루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왜 안 될 것 같지? <laughs> 왜 실패할 것 같지?
다 녹인 것 같아요.
아, 녹았어요? 네, 여기서 이제 루비를 찾아봅시다. 네, 루비가 어디 갔죠?
사장님 한번 이렇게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
루비는 UV 램프에 또 민감하거든요.
UV 램프요?
네, 이렇게 보면은 아, 없는 것 같습니다.
더 녹여야 돼.
자, 그러면은 우선은 첫 번째는 실패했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실패.
실패 요인을 생각해보면 제 생각에는 알루미늄과 크롬을 그 비율을 조금 더 잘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는 99대 1이었는데 95대 5.
이번엔 뭐 95대 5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한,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한 97대 3? 그 정도 비율로 맞췄습니다. 바로 갑시다!
자, 사장님.
가자! 사장님! 사장님! 반지의 제왕을 봐서 그런지 그 용이 불 뿜는 것 같다.
5분 이상은 가열해줘야 돼요.
아, 5분 이상이요? 네.
예, 한 5분 정도?
원래 2000도라는 그런 온도가 한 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한 5분 정도 계속 똑같은데 골고루 하는 것도 아니라 한 곳만 조져야 돼요, 지금은.
아.
와, 진짜 밝다. 뭔가 생긴 것 같은데요?
그래요?
뭐가 생긴 것 같아요. 이거 보이시죠? 왼쪽에 이거.
네네네. 뭐 뭉쳐있는 게 보여요.
야, 제발 이거 루비 됐을 것 같은데 이거는? 와, 뭐야, 엄청 작아졌다 일단. 뭔가 느낌이 좋아.
네. 뭔가 이쪽에 이렇게 뭐 뭉쳐있는 느낌도 아까 실험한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설마 루비인가 이게? 네, 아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진짜로.
오!
오!
색깔이 루비다.
빛이 나와요.
이거 보이시죠? 핑크색.
예.
루비입니다.
아, 이게 루비라고요?
네, 이게 루비입니다. 식으면 더 이쁠 거예요.
진짜 루비 색깔을 볼 수 있겠죠?
네.
식으면 식을수록 빨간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이쁘죠? 이게 과자 부스러기처럼 너무 얇다 보니까 조금만 건드리면 <laughs> 깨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 아, 보석 모양의 루비는 아니네요.
높은 온도가 겉에만 가해졌기 때문에 안쪽까지는 열이 침투가 잘 안 된 거예요.
네. 아.
그 보석 모양의 루비가 나오려면은 훨씬 더 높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더 오랫동안 가열해야 돼요. 천일 루비가 귀한 것도 우리 뭐 자연에서 2000도, 3000도 그것도 알루미늄과 산화 크로뮴이 같이 이렇게 있을 만한 그 조건이 쉽지 않으니까 루비가 또 귀한 거죠.
네. 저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공해서요?
이게 보석으로 나왔었으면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물까지 도와주신 미래전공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태경님.
네.
아, 이거 호기심 천국은 사실 어렸을 때, 정말 어렸을 때여서 많이 보지 못했어요. 저는 스펀지 세대거든요.
아, 스펀지.
근데 진짜 개그맨은 다르구나를 제가 느꼈어요. 정말 달라요.
<laughs> 공들이 YongDal님하고 함께해서 너무나 즐거웠고요. 다음번에 꼭 다른 가발로 한번 인사를 드려보고 싶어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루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호기심 해결!
호기심 해결! 안녕!